자, 저희 다음 상담은요. 또 전화 연결되어 있다고 하니까 다음 시청자님도 만나보도록 하죠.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
아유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
예, 수고 많으십니다.
네, 어떤 종목 오늘 봐드릴까요?
일진머티리얼즈요.
일진머티리얼즈 매수가랑 비중
27,300원에 10% 샀는데요. 오늘 샀는데요.
27,300원에 10%요.
예, 10% 오늘 샀습니다.
오늘 사셨어요?
그런데 오전에 사가지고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.
네. 아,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셨어요?
예, <laughs>
아, 근데 더 떨어지네요. 그죠?
예,
알겠습니다. 일진머티리얼즈 어떨지 제가 위원님께 좀 여쭤볼게요.
예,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처음 사신 거예요, 일진머티리얼스는?
예,
아, 예전에 해보신 적 없으시고?
예.
네.
너무 많이 떨어졌지 싶어가 샀는데요.
오, 네.
아유, 오후에 손가락 샀으면 됐는데요. 오전에 사가지고요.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.
예, 뭐 그래도 지금 최근 내에 가장 싸게 사신 거예요. 그렇죠? 오늘 사서 물렸더라도 27,000원에서 22,000원이니까 거의 5% 5,000원 빠지신 거죠. 그렇죠?
예.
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버티시다가 잘 사셨다라고 일단 칭찬드리고 싶고, 손절매 하지 마십사. 일진 머티리얼스가 잘못돼서.
그러면 이거는 추가 매수를 할까요?
예? 추가 매수?
추가 매수 해도 될까요?
예, 지금 비중이 10%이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일진머티리얼스는 2차전지 동박 만드는 우리나라 넘버원 회사예요.
예.
그래서 저는 비중도 작고 오늘 사셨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혹은 다음 주에 27,000원 사셨는데 오늘 종가보다 더 2만 원 더 내려간다.
예.
그러면 10% 더 사셔도 된다.
예.
과감하게 더 들어가셔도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예.
비중을 작게 들어가셨기 때문에 더 싸게 더 내려가면 나중에 시장이 반등할 때 굉장히 빠르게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사신 거는 적어도 목표 수익률을 30, 40% 정도 좀 높게 잡으시고요. 30, 40% 이상 수익이 나시면,
그러면은, 목표가를 얼마 정도 할까요?
그러니까 지금 27,000원이신데 36,000원 이상 정도 잡으시면
예. 예.
지금 한 25% 정도 수익이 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정도부터는 적극적으로 청산을 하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예. 예, 예.
손절을 하시는 것보다는 내려가면 10% 더 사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게 핵심이에요.
고맙습니다. 예. 예, 잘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